엔씨 다이노스가 새롭게 선임한 이호준 감독의 보좌로 서재응 전 기아 투수 코치를 수석 코치로 전격 영입했습니다. 이십이일 이호준 감독이 새로운 사령탑으로 공식 발표된 데 이어 서재응 전 해설위원이 수석 코치직을 맡으며 엔씨의 새로운 코칭 스태프가 빠르게 구성되고 있는데요. 이호준 감독이 명타자 출신이라면 서재응 코치는 투수 출신으로 컨트롤 아티스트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선수 시절과 지도자로서 모두 뛰어난 경력을 자랑하죠. 두 사람의 조합이 엔씨 다이노스를 다시 한번 강팀으로 이끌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한껏 높아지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최근 이호준 감독을 새로운 사령탑으로 임명한 데 이어 그의 오른팔 역할을 할 수석 코치로 서재응 전 기아 투수 코치를 영입하며 본격적인 체제 재편에 나섰습니다. 엔씨 구단은 이십이일 이호준 감독 선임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서재응 수석 코치의 합류 소식을 전하며 새로운 코칭 스태프 구성을 빠르게 마무리하고 있죠. 서재 코치는 기아 타이거즈에서 투수 코치로 활약하며 다수의 젊은 투수들을 길러낸 경험이 있는데요. 현역 시절에는 컨트롤 아티스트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정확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투수 생활을 했고, 이 노하우를 지도자로서도 발휘하며 기아에서 투수 조련에 일가견이 있는 코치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시즌 후 기아 타이거즈를 떠난 뒤 방송 해설위원으로 활동했으나 이번 엔씨 다이노스의 수석 코치 제안을 수락하며 다시 현장으로 복귀하게 됐죠. 서재응 코치는 이호준 감독과 함께 선수 시절에는 같은 팀에서 활약한 적은 없지만 둘은 광주고 선후배 사이로 매우 긴밀한 관계를 해왔는데요. 이호준 감독이 명타자 출신인 점을 감안했을 때 투수 출신인 서재응 코치의 합류는 팀 내 균형을 맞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엔씨 다이노스가 젊은 투수들의 제구난조로 고전했던 만큼 제구력과 안정성을 강조하는 서재응 코치의 지도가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죠. 서재응 코치는 투수 조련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는데, 특히 젊은 투수들의 제구력 향상에 큰 공을 세운 그는 많은 후배 투수들에게 투구의 기본기를 강조하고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그들의 기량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경우 이번 시즌에도 젊은 투수들이 가능성을 보여줬으나 제구 불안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에 서재응 코치의 영입이 팀의 투수진 안정화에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이번 수석 코치 영입은 엔씨 다이노스가 투수 코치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코칭 스태프 보강을 빠르게 진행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이호준 감독은 엔씨 다이노스의 창단 멤버이자 팀의 리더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로 팀 내에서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코칭 스태프와의 조화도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데, 서재응 코치가 외부에서 영입된 수석 코치임에도 불구하고 이호준 감독과의 긴밀한 관계 덕분에 빠르게 팀 내에서 안정적인 조화를 이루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재응 코치는 이호준 감독을 보좌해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엔씨 마무리 캠프부터 본격적인 지도자 역할을 수행할 예정인데요. 마무리 캠프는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서재응 코치의 합류는 엔씨 투수진에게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죠. 엔씨는 이호준 감독과 서재응 수석 코치의 합류로 선수들의 기량 향상과 함께 팀 내 질서를 재정비하고 향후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토대를 다질 예정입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이호준 감독의 열린 소통 능력과 서재응 코치의 검증된 투수 조련 능력을 바탕으로 팀을 재정비하며 데이터 기반의 야구 트렌드를 반영한 장기적인 팀 운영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는데요. 임선남 엔씨 단장은 이번 영입에 대해 이호준 감독과 서재응 수석 코치 모두 구단과 팀을 잘 이해하는 인물들이며 구단의 철학과 방향성을 잘 알고 있다. 이들의 조언은 팀의 장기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죠. 엔씨 다이노스는 이호준 감독과 서재응 수석 코치의 지도 아래 다가오는 시즌에 더 강력한 팀으로 거듭나기 위해 준비하고 있으며, 엔씨 팬들은 새로운 리더십과 함께 다이노스가 창단 이후 보여준 저력과 패기를 다시금 볼 수 있을지 큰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